아, 청개비.
안녕하세요 여러분, 낚시를 사랑하는 잡어왕 청룡입니다.
안녕하세요. 청개비 좀 한 번만.
제가 낚시에 청개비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청개비로 볼락 낚시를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청개비로 볼락이 얼마나 잘 잡힌지, 또 어떤 꿀팁이 숨어 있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괜찮아.
그럼 바로 출발해 볼게요. 자, 옷 입고 카메라 차고 머리 한번 쓱, 가방 메고 허리띠 차고, 가벼워 보이지만 그래도 준비할 게 꽤 있습니다. 자, 드랙 체크, 라인 가이드로 넣어주고 초리까지 끝까지 넣어서 드랙 한번 더 체크, 그 다음에 지그 헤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잡어왕 청룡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또 이렇게 영상 찍으러 나왔습니다. 남해 쪽인데 장대, 성대, 그 다음에 북바리도 잘 나오기 때문에 북바리까지 한번 노려보면서 바닥권에 있는 고기들 c조법 이용해서 오늘 해볼 거고요. 제가 이제 이 겨울 낚시를 준비를 하면서 몇 가지 채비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장비 소개시켜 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릴은 스티즈 에어, 그 다음에 로드는 이제 사바토 74RT, RT 모델이고요. 지텍의 74RT 사바토입니다. 자, 요거 오늘 릴은 요 녀석으로 한번 제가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조금 올 겨울에는 3g에서 5g 정도 되는 메탈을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거에다가 준비한 텅스텐 지그 헤드를, 이제 텅스텐 같은 경우에는 매년 만들어서 제가 사용을 하다가 요번에 데일리피싱에서 텅스텐 제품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금액은 고정인데 이제 개수에 따라서 조금 틀리고요. 이제 바늘에 따라서 메바루 볼락용과 아직용으로 두 개로 나눠지거든요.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만드는 것보다 퀄리티도 높고 바늘도 괜찮고 지금 금액대도 이 정도면 부담이 안 된다? 텅스텐을 써도 되겠다? 하는 정도의 금액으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제가 요번에 이렇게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포인트인데 북바리가 많습니다. 구멍치기 비슷한 느낌으로. 자, 브레이크 세팅이 0이었던 거 10으로 맞춰주고요.
히트.
자, 이날 낮에 하다가 밤에 다시 물때 맞춰서 다시 들어가 봤습니다. 철수하면서 여기에서 첫 수는 우럭.
자, 오? 우럭?
조그만 우럭 녀석이, 야, 엄마 데리고 와라.
우럭 새끼가 나왔어요. 자, 이건 방생. 제가
자, 직벽 라인을 따라서 석축 위를 긁어주다 보면은 이 녀석들이 나옵니다.
고추. 오! 붙은 거 봐라. 오! 자,
해도 사이즈 괜찮은 쏨뱅이 하나 나왔습니다. 또 한번.
지그 헤드가 내려가다가 스풀이 안 풀리면서 멈춥니다.
또 못 내려가? 오, 뭐야.
자, 두 번째는 바로 북바리.
그치. 이야, 씨. 이건 뭐야.
작지만 힘을 쓰는 녀석들입니다.
아, 북바리. 자, 이쁜 녀석 북바리. 요번엔 2연타.
자, 세 번째 같은 포인트. 지그 헤드가 석축 바닥을 찍고 잠시 기다려주면
툭 투둑 히트.
히트. 이번에도 힘을 그래도 써줍니다.
그렇지.
역시나 북바리.
자, 북바리 한 수 추가합니다. 야, 히트.
청개비 한 마리면 이렇게 여러가지 다양한 어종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조그만 북바리들, 아, 이쁜 녀석들. 자, 추가했습니다. 자, 미조쪽 포인트 왔고요. 지금 날불이어서 너무 안 돼서 이제 밑밥 부리시는데 옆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조항에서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지금 한 마리 잡았는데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영상 찍기 전 쥐치를 한 마리 잡았는데 꽤 크더라고요.
자, 봅시다. 맞바람이어서 텅스텐 오브라.
이날 또 바람이 참 많이 불었습니다.
엉대로 올라오네. 그냥 좀 더 잡고.
자, 바닥을 찍고 히트.
뭐냐 보자. 아씨, 용치.
자, 이날도 밤에 다시 물때 맞춰서 미장으로 가봤습니다. 바닥 떨어지자마자 입질, 그리고 히트.
히트. 자,
북바리의 특징은 작아도 박아버립니다.
오,
빠르게 위로 뛰어서 박지 못하게 해주고 랜딩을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하나 박는데. 자, 북바리 조그만 녀석도 하나 나왔습니다.
작지만 예쁜 녀석.
자, 배터리 교체.
자, 여기는 설리해수욕장 앞에 있는 설리방파제입니다.
저 채비도 정비를 했고요.
작년에 새로 생긴 방파제는 높이가 높아서 바람 부는 날도 여기에서 낚시하기가 참 좋습니다.
자,
맞바람이 아닌 이상 벽에 숨어가지고 낚시하기 딱 좋습니다.
좀 밖에 나와요. <laughs>
어? 가수원.
안녕하세요. 예, 맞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맞습니다.
뭐 잡으세요?
구독자분을 만났습니다. 오늘 반갑게. 이분 정말 낚시 잘하시더라고요. 반갑게 같이 낚시 해봤습니다.
안 보이죠? 볼락은 아직 안 보이더라고요.
아까 저기 어디야? 호수에서 한 17회 정도 되는가 조금 잡았는데.
자, 여기 포인트 특징도 앞에 석축이 있는데 석축을 지날 때 숨어있다 북바리가 나와서 먹이사냥을 합니다.
아,
북바리가 받기 전에 빨리 올려가지고 잡아내는 게 역시 포인트입니다. 딱 그 사이즈, 딱 그 사이즈. 20좀 넘는 녀석. 그리고 내항에서도 북바리가 또 나옵니다.
북바리 하나, 이 녀석 하나 더 추가.
지금 남해 미조권에서는 모든 곳에 아무 곳에서 진짜 북바리가 그냥 나오고 있습니다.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사이즈?
청개비 한 통만 있다면 무슨 포인트를 가더라도 지금 북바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 뭐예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크다. 북이에요?
우와,
사이즈 크죠?
노래미다, 이거.
<laughs> 지노래미.
아,
아, 그래, 사이즈 좋네요.
아, 손맛은 좋은데, 씨.
<laughs>
자, 옆에서 또 드랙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저 자리 참 탐나는 자리였는데, 아, 북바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지노래미 같은데. 또 지예요?
오늘 본 북바리 중에 사이즈가 가장 큽니다.
맞네요. 오, 사이즈 괜찮네요.
아, 사이즈 좋네요.
오, 드디어 잡아보는구나.
<laughs>
이날 낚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이제 자리줄도 없네. <laughs> 가보겠습니다.
이런 시점으로 찍었는데 앞으로도 볼락 북바리 열심히 한번 낚시하면서 탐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평소하고 틀리게 일시 시점으로 채비 하나 뽑았습니다.
감사합니다.